리스토리의 박피디입니다. 저희 매장에 처음 들어온 그랜저입니다. 일 세대 그랜저. 관리가 엄청 잘 됐는데 연식이 연식이다 보니 계기판 위쪽 대시보드가 크랙이 길이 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앞쪽이랑 그리고 이쪽이랑 그리고 또 센터에 여기도 그리고 또 이 뒤 <laughs> 그랜저 진짜 클래식한 느낌 바로 납니다. 예, 모토로라 카폰 스타텍 이거 아시면 옛날 사람들인데 <laughs> 네, 광이 좀 있습니다. 이렇게 빛을 대면 광이 더 심하고 레저왁스 같은 게 좀 발라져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좀 깨끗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지만 아마 클리닝을 하고 나면 지금 상태보다 일단 저 안 좋아 보일 확률이 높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바닥 부분들 오늘은 일단 클리닝 전에 이렇게 한번 느낌만 일단 요거 빼달라고 하셔서 조심히 빼야 되겠다. 그랜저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네, 일단 이렇게 하차시켜 놓고 예. 이 뒤에 있는 얘들 다 클리닝을 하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시트가 없으니까 더 잘 보이죠? 그리고 바닥 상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생각한 것보다는 상태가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여기가 좀 안 좋네요. 네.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일단 클리닝 일정 부분 해놨고, 그 다음에 이제 복원 들어가기 전에 이 차 복원의 가장 큰 핵심은 여기 대시보드예요. 대시보드 지금 이 부분을 복원을 하기 위해서 지금 솟아오른 부분들을 정리를 해놓고 복원을 해야 시각적으로 괜찮아 보여서 여기 메인 줄기를 좀 잡으려고 하는데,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은 이렇게 좀 자세히 보시면 얘들이 조금만 손을 대도 일명 바스라진다고 하죠. 바스라질 확률이 있어서 복원을 하고 나면 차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. 아니다 보니까 처음엔 깔끔해지겠지만 또 요 각도 그리고 요 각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그랜저 <laughs> 작업 다 끝났습니다. 핵심인 대시보드가 많이 깔끔해졌어요. 이렇게 큰 부분 잡았고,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잡았고, 여기 이렇게 보면 제 눈에는 작업 흔적이 좀 있어요. 복원했던 흔적들이 있었는데 다 작업을 했습니다. 작업을 다 했고, 그 다음에 이쪽에도 크랙이 있었는데 이쪽 크랙도 잡았고, 이게 지금 색이 일반 블랙이 아니라 조색하고 뭐 이게 주변하고 패턴 맞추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크랙이 너무 심해서 보강 좀 하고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광이 원래 되게 많았죠. 레저왁스가 되게 많이 발라져 있었는데 제가 최대한 광을 좀 이 부분들을 뿌리고 무광 코팅을 올렸기 때문에, 근데 여기도 상처가 있었는데 여긴 처음에 영상을 제가 잘 안 찍어놔서, 그리고 요 밑에도 상처가 되게 많았어요. 많았는데 아마 여긴 차주분이 인지를 못 하셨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아, 이거 영상을 뭐 찍었으면 좋았을걸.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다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차주분이 요청하셨던 것 중에 지금 이 부분이 원래 블랙이었는데 대시보드랑 같은 컬러로 반대편 여기는 컬러가 있었죠. 그리고 아, 여기도 이 부분도 원래 블랙이었는데 여기 부분도 작업했고, 아, 여기 좀 나네. 여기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았는데 이 부분도 작업을 했고, 센터 콘솔 하단 여기도 상처가 있었어요. 여기 원래 위에 이렇게 팔바지 같은 게 있었는데 요렇게 여기 구멍 있었던 자리예요. 구멍을 복원을 다 했습니다. 여기까지 끝. 예, 차주분이 또 원하시는 게 차주분 이름 공개된다고 하셨으니까, 예, 이건 한번 나중에 제가 다음 편에.